망고TV 망고입니다. 오늘은 외암마을 탐험을 해볼 건데요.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요. 자, 잠깐 풍경 좀 확인했고요. 자, 이제 가겠습니다. 우와, 이거 봐봐요. 우와, 이렇게 돼 있네요. 우와, 폴리시라는 것도 있네요.
음.
이거 만지지 말라요.
<laughs>
오, 이런 것들도 있네요.
어, 여긴 뭐야? <laughs> 사람 있어.
어? 어?
<laughs>
이런 게 있네요. 너무 신기해.
응.
자, 그 다음에 여기도 갈게요. 오! 네. 우와!
잘했어.
빨리 와보세요.
<laughs>
좋아요. 아, 자, 나 닦아줄게.
코 파줄게.
자, 풍경 구경했고요. 아, 도착했습니다. 이제 저 찍으세요. 징검다리. 와, 장승들이네요.
응, 장승.
장승들이랑 한 것. 아니, 나도 한번 장승이 되어보자. 자, 이제 여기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오, 사람이 엄청 많네요.
성공! 성공했습니다. 오, 아니, 잘 보셨어요?
소원을 빌어. <laughs>
쌓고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다시 관찰해주세요. 무너질 법한 것. 자, 득템! 타이거 물리치자! 우가, 자, 우가, 자.
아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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